現地では 一定の賃金が支 給されることになっていました。
러시아 사할린의 강제동원으로 끌려간 조선인들에게 광복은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しかし、金を持たせると。
1945년 8월 20일부터 엿새간 사할린 미조마을에 살던 조선인들은 일본인들에게 집단 학살을 당했습니다.
같이 사는 요 마을 사는 사람들이 같이 모아서 이제 댕기면서 사람을 죽였어요. 한 식구에 몽땅 다.
또는 이 소아의 전체 어원일 수도 있는 여성한테 본 상처가 흉부와 그다음에 아마 복부 아래쪽에 이런 쪽에 큰 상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6개월 된 갓난아이 등 어린이 6명도 잔혹하게 희생됐습니다. 조선 사람들이 스파이 짓을 해서 일본이 전쟁에 졌다며 헛소문을 내고 집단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과거 이 사건을 조사했던 우리 정부는 미조마을의 희생자가 27명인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하지만 KBS가 새롭게 입수한 당시 소련 등의 문서를 보면 희생자가 최소한 35명이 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소련의 공식 문서인 재판 기록에는 일본인들이 조선의 어린이 등 약 35명을 몰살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또 일본 경찰들도 조선인 피난민 등 18명을 살해하는 등 대량 학살이 곳곳에서 벌어졌다는 증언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조사의 기한이 상당히 늦춰진 측면들이 역시 과거사 조사의 큰 한계다. 그리고 국가가 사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지원을 하고 조사를 하고.
이제라도 사할린 조선인 집단 학살 사건에 대한 정부 차원의 전면적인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